자, 이 complete 할 때 plete는 채우다의 뜻을 갖고 있어요. 채우다를 다른 말로 하면 공급하다가 되겠고, 공급하니까 풍부해지는 거겠죠. 자, 먼저 plentiful, 이게 plete가 채우다고 그랬어요. 가득 채운 거죠. 그러니까 풍부하게 되는 거고, complete, 자, 이 접두사가 어근을 강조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어요. 완전히, 완전히 채우니까 완벽한 게 되고 완료하고 끝내는 거겠죠. 자, 그 다음에 incomplete, in이 형용사와 결합하면 부정이니까 이게, 이게 반대가 되겠죠. 불완전한 미완성의 그런 뜻을 어, 뜻을 띠겠고요. 자, 이 complete의 명사인 complement입니다. 그래서 완벽하게 더 채우는 거예요. 그래서 보충하다, 보완하다. 그리고 에스브이오씨, 보라고 할 때 이 C가 이 complement의 C를 의미합니다. 보호의 뜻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compliment 똑같이 compliment인데 발음이 똑같습니다. E하고 I의 차이죠. 근데 얘는 칭찬하다의 뜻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구별하냐면 아이들은